안녕하십니까, 현정석 교수입니다. 이번 강의 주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치 있는 문제를 발견하는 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현존하는 인터넷 데이터의 90%가 2016년부터 만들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는데 수많은 정보 속에서 과연 어떤 정보가 나에게 유익하고 가치 있는 정보인지 알아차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입니다. 자, 지금 두 선분을 보고 있는데 위의 선분과 아래 선분 중에서 어느 선분이 더 길게 보이십니까? 예, 제 눈에도 아랫게 더 길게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 길이는 위의 선분이 더 길게 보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시각은 믿을 수 없습니다. 자, 지금 반지를 통해서 그림자가 만들어졌는데 그림자가 지금 하트 모양으로 보이시죠? 반지는 동그란데요. 이처럼 사람의 감각이라고 하는 건 믿을 수 없는 겁니다. 자, 지금 그림을 보고 있는데 뭘로 보이시나요? 오리로도 보이고 토끼로도 보이죠. 이처럼 사람의 시각이라는 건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사람의 감각을 믿을 수 없다면 과연 무엇을 가지고 우리가 믿을 수 있을 것인가, 뭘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고민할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사람의 생각하는 능력, 바로 이성이라는 겁니다. 그 옛날 아리스토텔레스는 물리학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식을 얻는 방법은 우리가 더 잘 알고 있고 분명한 것으로부터 출발해서 더욱 분명하고 더 잘 알 수 있는 것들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아리스토텔레스의 물리학은 바로 어떤 점에 있냐면 불확실한 것이 아니라 확실한 사실에서 판단의 추론을 해라는 겁니다. 자, 기원전에 쓰여진 유클리드 기하학 원론에는 5개의 공리가 있고 그 5개의 공리를 바탕으로 무려 465개의 정리를 증명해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면 A가 B와 같고 A가 C와 같으면 우리는 당연히 A, B, C는 같다고 말할 수 있죠. 그리고 A와 B가 같다면 거기에 같은 C를 각각 더해도 같을 것이고 또 빼도 같을 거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바로 공리라고 말합니다.
너무나 명백한 사실이어서 증명이 필요 없는 이 명제를 공리라 하는데, 유클리드 기하학 원론은 이처럼 465개의 정리를 어디서부터 출발했냐면 5개의 공리로부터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낸 겁니다. 이처럼 확실성의 기초에서 새로운 사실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내는 이런 접근, 바로 공리적 접근인데, 수많은 정보 속에서 가치 있는 정보를 찾아내는 것은 바로 이런 확실성에 기초한 공리적 접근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공리적 접근으로 새로운 문제를 찾아내고 남과 다른 문제 발견을 한 사람들의 사례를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조셉 케네디 사진을 보고 있는데요. 이분은 미국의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아기를 업은 주부들이 증권사 객장에 나타나면 그것은 주식을 팔아야 될 때가 가까웠다고요. 왜냐하면 아기를 돌봐야 할 아기 엄마가 주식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은 그만큼 주식이 과열되어 있다는 뜻이고, 그것은 주식이 바로 정점에 도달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조셉 케네디가 1929년에 어느 날 길을 걷다가 구두를 닦게 됐습니다. 근데 구두 닦기 소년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요즘에 어떤 주식이 좋다는 말을 하는 거죠. 그 말을 들은 조셉 케네디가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갖고 있던 주식을 전부 팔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경제 대공황이 불어닥쳤죠. 그래서 구두 닦기 소년의 주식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알아차린, 주식이 거품에 끼어 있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린 조셉 케네디는 자기 재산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실리 간딘스키라는 화가를 보고 있는데요. 이 화가는 처음으로 추상 미술의 그림을 그린 사람입니다. 근데 바실리 간딘스키가 어느 날 자기 화실에 돌아와서 보니까 굉장히 낯선 그림이 하나 걸려 있는데 보니까 굉장히 역동적이고 아주 느낌이 좋더라는 얘기죠. 그런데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간딘스키가 가까이 가서 그 그림을 봤더니 세상에 그 그림은 자기가 그림을 위아래를 뒤집어 놓은 것입니다. 이때 간딘스키는 바로 형체가 없는 그림에서 어떤 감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즉 추상미술의 가능성을 알아차렸던 것이죠. 그래서 1913년에 그렸던 이 그림이 1940년에 가면 이런 블루 스카이처럼 아주 아름다운 작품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미국의 팝 아트의 대표적인 화가는 로이 리히텐슈타인이라는 화가인데요. 근데 어느 날 그의 아들로부터 그림을 그려달라는 부탁을 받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빠는 이 미키마우스처럼 그림을 못 그릴 거야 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 리히텐슈타인이 어때요? 화가 나죠. 그림을 그립니다. 이 정도 크기로 그림을 그리는데 보니까 미키마우스와 도날드 덕이 낚시하는 그림을 그렸는데 굉장히 그림이 깨끗하고 맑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그림에서 팝아트의 가능성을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신문에 나와 있던 사진을 캡처를 뜬 건데요. 이런 작은 점들을 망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신문의 망점과 밝은 원색을 이용을 해서 리히텐슈타인은 자신만의 화풍을 개척하게 되는 거죠. 자, 임진왜란 당시에 이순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임진왜란 당시에 고니시 유키나가라는 일본의 장수가 조선에 정보를 흘립니다. 모월 모일에 외적이 부산을 공격할 거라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선조는 한산도에 있던 이순신 보고 부산에 가서 공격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나가서 싸우지를 않죠. 왜냐하면 손자병법에 적을 쫓아가는 군대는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불리한 거죠. 그래서 명령 불복종의 죄로 삼도수군 통제사에서 파직을 당하고 서울로 끌려옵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 삼도수군 통제사로 파직됐다가 서울에서 감옥에 갇혀 있다가 풀려나고 이렇게 백의종군의 길을 하면서 결국 장원까지 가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행군의 길이죠. 이 합천에서 장원까지 거리가 800km라고 합니다. 근데 그 길을 걷는데요. 이순신은 그 와중에도 난중일기를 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합천에 있는 기암절벽 길을 걷게 됩니다. 그때 이렇게 난중일기를 씁니다. 개별의 길을 타고 오는데 기암절벽은 천길이나 되고 강물은 굽이굽이 깊으며 길은 험하고 위태롭다. 만일 이같이 험한 곳을 눌러 지킨다면 10,000명이라도 지나가기가 어렵겠다. 여기가 모여곡이다라고 씁니다.
그리고 나서 장흥에 가서 12척의 배를 인수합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바로 명량해전을 치르게 되는 거죠. 자, 수백 척의 배를 12척의 배를 가지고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이순신의 고민이 깊어집니다. 눈병을 얻을 정도로 고민이 많았죠. 이때 이순신이 생각해낸 전략은 바로 개별 후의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명량해전이 치르기 전날 이순신은 부하들을 불러 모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자병법에 이르기를, 오자병법인데 병법에 이르기를 한 사람의 길목을 지키면 1000명도 두렵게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는 우리를 두고 한 말이다 라고 하면서 바로 명량해협의 이 해남과 진도 사이의 좁은 물길에서 바로 134척의 왜적을 만나 이제 싸우게 되는데 단 한 척의 배도 잃지 않고 명량해전을 이기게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 인터넷 유통회사인 이 아마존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이 인터넷 회사를 차린 이 아마존을 차린 제프 베조스는 어느 날 2007년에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라고 하는 이 잡지 편집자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인터넷 비즈니스는 굉장히 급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편집자가 제프 베조스에게 질문을 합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인터넷 비즈니스가 굉장히 급변할 텐데 당신은 미래가 어떻게 변할 것 같냐라고 생각하냐라고 물었더니 베조스가 좀 엉뚱한 대답을 합니다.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미래가 어떻게 변할 것 같냐 묻는데 자기는 사업을 할 때 뭐가 변할지 이렇게 묻기보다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뭐가 변하지 않을지 그렇게 묻는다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래서 베조스는 미래가 돼도 여전히 고객들은 비싼 가격을 원합니까? 싼 가격을 원합니까? 싼 가격이죠. 배송이 빠른 거예요? 늦은 거예요? 빠른 거죠. 상품이 다양한 겁니까? 적은 구색입니까? 다양한 거예요. 이 확실성의 기초에서 전략을 짜가지고 사업을 운영을 했더니 그 결과가 95년에 비해서 2018년에는 무려 456만 배의 매출을 증가를 기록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불확실하고 수많은 정보 속에서 가치 있는 정보를 찾아낼 때는 확실한 기초에, 사실의 기초에서 새로운 사실을 추론해내는 공리적 접근, 유클리드의 기하학 원론과 같은 추론을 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판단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